안녕하세요. 덕타준입니다. 아, 저는 지금 시드니에 잠깐 교육차 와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친구 집에 놀러 왔는데 어, 이 요즘 유행인 핫한 가정용 기기 삼 종 세트, 김희선이 티비에 선전하는 거, 어, 그 원래 모델은 유재석이라고 하네요. 네, 그게 있길래 요즘 가정용 미용기기 문의가 많았잖아요. 그래서 급하게 <laughs> 지금 주인 음, 주인도 아닌데 이렇게 양해를 구하고 켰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계를 좀 많이 만져본 사람으로서 한번 이리저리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습니다. 어, 잘 만들었어요. 진짜로. 이렇게 눈앞에서 직접 보고 사용감을 보니까 어, 꾸준히 사용하면 효과가 진짜 있겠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삼 종 세트인데요. 삼 종으로 다 구매를 하시면 조금 더 저렴하긴 하지만 그래도 총 가격은 팔십만 원이 넘는다고 하네요. 비싸요. 솔직히 비싸요. 그런데 어, 이게 기능이 다 조금씩 다르거든요. 그래가지고 하나를 굳이 꽂으려면 되게 어려운데 일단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요거 같은 경우는 딱 뭐, 뭐같이 생겼어요. 어, 이렇게 딱 껴가지고 이렇게 롤링을 하면서 이렇게 비슷한 건 옛날에도 있었었죠. 음, 이러면서 약간의 진동도 되고 그리고 전류가 흘러요. 그래서 찌릿찌릿한 느낌이 드는데 특히나 치아 있는 데 가면 더 찌릿한 느낌이 많이 와요. 근데 맨살에 문지르는 것보다 그 전류적 느낌을 줘야 되기 때문에 이 두 기계를 사용할 때는 이 젤을 전용으로 쓰라고 같이 구입을 하셔야 된다고 합니다. 다들 뭐 미세 전류고 초음파 전류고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수용성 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짝 살짝 바르고 아까 어 아까 음 이건 지금 새 거니까 안 뜯을게요. 제가 주인이 아니니까. 이렇게 전원 버튼을 키면은 어, 어, 초록색, 초록색은 지금 슬리밍 모드라고 하고 한 번 더 누르면, 꾹 누르면 이거는 이제 리프팅 빨강색 모드고요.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노란색, 노란색은 바디 모드. 이렇게 세 버전으로 쓸 수 있고요. 그래서 슬리밍 모드로 하고 모드를 또 똑똑똑 누르면 이렇게 강도가 조절되게끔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지르면은 찌릿한 느낌이 오면서 얘가 또 얘네 둘도 미세하게 떨리기 시작해요. 네. 그러면서 찌릿하고, 그러면서 아침마다 좀 잘 부으시는 분들, 그리고 불독살이라고 하죠. 턱 라인이 무너지시는 분들은 저도 참 좋을 것 같네요. <laughs> 네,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 승모근 같은 데를 풀어도 좋을 것 같고요. 네, 원래 젤을 바르고 해야 돼요. 저는 그냥 사용감만 보여드리는 거예요. 바디도 할 수 있다고 어, 했었죠. 그러니까 뭐 종아리나 음, 승모근 이런 데 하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거고요. 끌 때는 마찬가지로 전원번호를 끝까지 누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 요건 유세라라는 건데 역시나 뭐 울세라 비슷하게 약간 리프팅을 겨냥해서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넓은 두 부분에선 고주파 에너지가 나오고요. 그 고주파 에너지가 잘 전달되게 해주기 위해서 요 가운데서는 초음파가 나온대요. 근데 원래는 고주파는 제가 고주파 로션을 사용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그렇게 뜨거운 뭐 피부과에서 쓰는 고주파 기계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똑같이 이 젤을 사용해서 하라고 써 있더라고요. 그래서 역시나 고주파는 열에너지잖아요. 그래서 해보니까 살짝 콩 따뜻한 느낌이 들면서 어, 그렇게 뜨겁다는 느낌은 안 왔는데, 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어, 한 군데를 이렇게 이렇게 쏘고 나서 그 다음에 다른 데 또 옮기는 거거든요. 셋, 넷, 다섯. 네, 그래서 혹시나 모르니까 똑같은 부분을 두 번 겹쳐서 하지는 말라고 돼 있더라고요. 어, 이것도 역시 이 젤을 바르고 하는 거면 살짝 따뜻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것도 역시나 여기에 강도 조절, 아 이거 아니다. 밑에 요걸 누르면 강도 조절을 사, 오, 오 단계까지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역시나 좀 늘어진 부분 위주로 어, 따뜻해요. 그리고 조사가 되는 시간에는 음, 레드 엘이디까지 같이 나와서 조금이나마 재생, 진정 효과를 같이 줄 수 있다는 거. 어, 따뜻해요. 그래서 고주파는 콜라겐이 재생되는 걸 도와주잖아요. 그래서 역시나 리프팅 효과를 기대할 수 있, 있다는 거고요. 어, 괜찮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역시나 어, 헤드가 다 스탱으로 되었기 때문에, 특히나 젤을 발랐기 때문에 이거는 여기 같이 들어있는 음, 깨끗한 천이나 이런 걸로 잘, 잘 닦아주셔야 됩니다. 음. 그리고 마지막, 요게 이제 완전 핵심 기술이래요. 에이티에스 에어, 에어샷? 그래서 나 이런 건 좀 처음 봐가지고 <laughs> 이게 어떤 원리지? 하고 했는데 뭐 여기서 뭐 독자적으로 개발한 기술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뭐야? 했더니
Level one.
네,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 사용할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완전히 다 붙이지 말고 탈당 말, 말랑 이렇게 하면서 사용을 하는 거래요. 근데 미세하게 엠티에스 하는 것처럼 상처를 내서 어, 조금 재생을 유도하는 시스템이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설마 그런 느낌이 난다고? 그래서 하는데 진짜 따끔따끔해요. 깜짝 놀랄 정도로. 네. 그래서 정말 미세하게 저도 코랑 나비존 모공이 항상 신경 쓰였었잖아요. 그래서 요런 데 이렇게 하니까 정말 미세하게 그 오징어 타는 냄새 있죠? 그게 나면서 진짜로
Level two.
따끔따끔해요. 그래서 이거를 너무 자주 하거나 오래 하면 화상을 입을 수도 있다고 했대요. 이렇게 미세하게 상처를 내줬으니까 이 다음에 제, 음, 오, 이렇게 시간이 얼마 남았다고 또 이렇게 나오네요.
One minute past.
그래서 이걸 해준 다음에 음, 재생 앰플 같은 걸 바르면 흡수도 훨씬 잘 되면서 재생을 더 유도해 줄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유명 유튜버들도 진짜 이거는 되게 새로운 혁신 기술이기 때문에 이걸 많이 홍보한다고 하네요. 근데 저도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 저같이 이렇게 모공이 넓은 사람들, 어, 그리고 엠티에스 같은 거는 꼭 모공이 넓고 흉터가 깊어야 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칙칙하고 나이 들고 거칠거칠한 피부들도 전체적으로 조금씩 상처를 내준 다음에, 아, 따가, 따가, 따가. 상처를 내준 다음에 재생 성분을 바로 넣어주면, 음, 미세하게 구멍이 뚫려 있으니까 더 잘 들어갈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어, 그래도 가끔 하면은 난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어, 근데 진짜 좀
Two minutes past.
이 분 지났대요. 네. 그래서 이렇게 따닥따닥따닥 이렇게 구멍을 뚫어주는 거래요. 이거 진짜 신기했어요. 음. 그래서 어, 이 집주인께서 이 세 개 중에 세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면 뭐를 고를 것 같냐 <laughs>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진짜 되게 어렵잖아요. 이건 슬리밍, 어, 그리고 리프팅 쪽이고 이거는 약간 엠티에스 쪽이니까. 근데 저는 뭐 이거는 음, 물론 탄력에도 도움이 되지만 뭐 얘 같은 경우는 그냥 괄사 같은 걸로 솔직히 문질러도 되고, 이 고주파는 초음파는 다 집에 더 좋은 기계가 있으니까 없는 거. 이것도 집에 물론 엠티에스가 있지만 너무 아프기 때문에 이걸 선택했습니다. 세 개 중에 굳이 하나를 뽑으라면. 근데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어 제가 다 써보니까 어 기술력이 정말 좋아졌고 유재석이 광고를 한다잖아요. 그러면은 음, 나름 돈도 좀 있고 자부심이 있는 것 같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아 진짜 이게 가정용 뷰티 디바이스도 나쁘지 않구나. 잘 만들었구나. 역시 한국의 기술력이다. 어, 그리고 이런 가정용 기기라도 꾸준히 사용하면 반드시 효과는 있다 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어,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어서 <laughs> 실례를 무릅쓰고 주인도 아닌 집에서 이렇게 <laughs> 부랴부랴 찍어봤습니다. 네, 집주인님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 궁금하신 거 물어보시고요. 어, 모두들 생얼미인이 되는 그날까지 No worries. Bye bye.